저희는 이제 인천 SSG 랜더스의 팬입니다.
저 랜더스요.
저 키움 팬입니다.
저도 키움 히어로즈 팬이에요.
My favorite team is the Landers.
저는 SSG를 한평생 응원해온 SSG 골스 팬.
키움 히어로즈 팬입니다.
언제서부터 팬이셨을까요?
저는 옆에 형 따라서 16시간째.
저는 오늘부터입니다.
<laughs> 저 한 140일 정도 됐어요.
올해요.
저는 작년부터요.
2018년쯤부터 팬이었어요.
올해로 딱 10년째 되고 있고.
저는 09년도부터 팬이었었어요.
저 2008년부터.
07년도에 한국시리즈 우승하면서
06년도부터.
삼미 슈퍼스타즈부터.
저는 태어날 때부터 팬이었어요.
왜 팬이 되셨는지?
동생이 SSG 지금 선수여서.
저 김광현 선수 보고 반해서 팬이 됐습니다.
It's a long story, but mainly I like Shin Soo Choo.
아니 어제 그 김강민 선수가 9회 말에 끝내기 3런 때렸잖아요. 그거 보고 스포츠 팬이라면 그건 안 반할 수가 없는 순간이라 가지고.
저는 친구 따라 김강민 선수 보고 팬이 되었습니다.
키움에는 잘하는 선수들, 뭐 이정후 선수라든지 김혜성 선수, 조상우 선수 등등 너무 많아서.
전에 아빠 따라 목동 야구장 가다가 팬 됐습니다.
전 얘 따라가다가 팬 됐어요.
저는 오빠가 넥센 히어로즈 팬이라서 같이 좋아하게 됐어요.
얘 때문에 야구장 같이 왔다가 푹 빠졌어요.
그냥 야구 보다가 좀 재밌었어요.
고등학교 3학년 때 공부하기 싫어서 핸드폰 찾아보다가 한번 보게 됐는데 그때부터 너무 그냥 열정적인 야구한 모습에 좀 반해서 팬이 됐고.
베이징 올림픽 때 김광현 선수의 역투를 보고 SK 와이번스의 팬이 되었고 그때 이후로 쭉 와이번스와 랜더스의 팬이 되었습니다.
경기가 항상 뭐 어저께 같이 뭐 드라마 쓰는 경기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는.
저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애를 데리고 한번 관전을 왔다가 너무 재밌어서 내가 빠져버렸어요.
응원의 한마디 가능할까요?
항상 뭐 드라마 같은 경기 잘 보고 있고 뭐 이렇게 힘든 시기에 이렇게 재밌는 경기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만 우승 없는 거 너무 서럽습니다.
우승 없다고 타팀 팬들이 놀리는 게 너무 싫어요. 이제 우승했으면 좋겠어요. 키움 화이팅!
이미 우리는 많은 역사를 썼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선수들한테 수고했다고 말해주고 싶고 내년에도 더 열심히 응원할게요. 키움 히어로즈 파이팅!
사실 기대 안 했는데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최지훈 사랑합니다.
올 가을에 가장 많이 이긴 팀은 키움이니까 우승을 못해도 키움 팬들한테 우승은 히어로즈라고 생각합니다.
뭐 옛날에 비해서 많이 뭐 약해졌다 얘기도 듣지만 오히려 그렇게 젊은 선수들끼리 끈끈하게 뭉치는 게 지금 사회초년생들 입장에서 와닿고 감동적인 모습이 있어서 더 응원하는 것 같습니다.
혹시 각자 생각하시는 본인에게 야구란 무엇인지?
아, 야구.
야구란.
본인이 생각하시는 야구란 무엇인지.
야구.
짧게 해도 돼요.
야구.
되게 어렵다 이거.
나에게 야구란 행복이다.
저에게 야구란 매일매일의 행복?
항상 사람들 심장을 뛰게 하는 그런 스포츠라고 생각합니다.
퇴근을 해야 될 이유?
일상의 탈출구?
에너지? 에너지 충전 포인트랄까요?
그러니까 저희가 예비 고3인데 저희 지금 좀 힘들긴 한데 지금 약간 상황에서 약간 벗어날 수 있는 약간 그런 안식처?
유일한 낙?
유일한 낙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대리만족이라 그럴까요? 안 되는 일도 많고 그런데 선수들이 해결 잘해줌으로써 해서 대리만족을 이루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마약이다. 절대 헤어나올 수 없는 그 매력입니다.
저에겐 야구란 퇴근 후에 맥주 같은 것?
저에게 야구라는 옆에 없으면 안 될 존재?
예전에는 멋있는 형 같은 느낌이었으면 지금은 정말 친한 친구처럼 된 것 같습니다.
야구는 그냥 영화 같아요. 솔직히 그냥 다른 표현이 없고 영화 같습니다. 그냥.
저에게 야구란 드라마 같은 존재입니다.
저는 자부심입니다.
야구는 저에게 희망을 주는 스포츠입니다.
그냥 생활이다.
야구란 인생이다?
내가 할라 했는데. 그래?
저에겐 야구란 삶입니다.
야구란 우리의 인생의 축소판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지고 있다가도 큰 홈런 한 방에 경기가 뒤집힐 수도 있고 까딱하면 실수 한 번에 무너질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노력한다면 언젠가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게 우리의 인생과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빠라바밤빠밤 채 빠라바밤빠밤 점.
승리를 위한 함성.
안타 김강민, 안타 김강민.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laughs>